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북대학교 식물자원학과에서 식물육종과 통계학을 가르치고 있는 소윤섭 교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소윤섭 옥수수 연구소라는 농업회사 법인을 함께 운영 중에 있습니다. 사실 저는 처음부터 교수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은 없었습니다. 제 꿈은 미국에서 옥수수 육종을 하고 싶은, 그러니까 더 넓은 세상에서 옥수수 육종을 마음껏 해보고 싶은 그런 꿈이 있었었고, 그것을 위해서 미국에 유학 가서 생활을 하고 공부를 했었었는데, 우연한 기회에 어떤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피치 못해서 우리나라에 돌아오게 됐고, 마침 충북대학교에서 그 교수 자리가 나서 그때 좋은 기회를 통해 가지고 충북대학교에 임용이 돼서 여기에서 그나마 저의 꿈을 계속해서 이루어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옥수수를 처음 이제 접하게 된 것은 군대를 다녀와서 처음 지도 교수님을 만나게 됐었는데, 그때 지도 교수님께서 아프리카에서 17년 동안 식량난을 위해서 옥수수 품종 개발을 하시다가 국내로 돌아오셔가지고 96년도에 그 당시에 북한이 고난의 행군이라고 해서 식량난이 굉장히 심각을 했었고, 교수님이 우리나라에 돌아오셔가지고 북한의 식량난 해결을 위해서 옥수수 품종 개발을 이제 시작을 하시고, 그때 실험실을 처음 꾸렸었는데, 마침 딱 그때 제가 복학을 하게 되면서 교수님 실험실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초기 멤버로 교수님하고 같이 이제 합류를 해서 같이 일을 시작을 했던 게 그때 옥수수를 처음 만나게 됐던 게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초당 옥수수를 품종을 개발을 하고 계속해서 보급해 보려고 시도를 했던 것은 1990년대부터 였었습니다. 근데 시장 형성이 제대로 안 되고, 그리고 이 초당 옥수수라는 게 품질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과거에는 그런 직배송이라든가 이런 소비자들한테 수확 후에 바로 빨리 배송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없다 보니까 시장이 형성이 잘 안 됐었고, 제가 여기에 2011년도부터 부임을 해서 이제 지금까지 성공 못했던 초당옥수수 시장을 한번 개발해 보고자 시작을 했던 게 지금 슈프림 시리즈로 3개의 품종이 재작년에 이제 완료가 돼서 소개를 했던 품종들입니다. 그래서 슈프림 시리즈에서 골드는 노란색 품종이고, 듀오는 노란색과 흰색이 같이 이제 한 이삭에서 나오는 알록이라고 보통 하고 bicolor라고 해서 두 가지 색깔이 있는 품종이고, 화이트는 흰색 품종입니다.
재작년에 처음 이제 품종이 개발이 완료가 되고 그 품종을 소개하고 싶은 마음에 그런 일단 행사를 기획을 했었습니다. 신품종 품평회라는 그런 이름으로 이제 시작을 했었고, 작년에는 그 전에 소개를 한 해가 있으니까 그 다음 해에는 또 신품종 품평회라고 얘기하기엔 좀 그렇고, 그리고 행사 자체를 좀 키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스윗콘 페스티벌이라고 이런 이제 이름을 바꿔서 좀 확대해서 진행을 했었었는데, 아직 초당옥수수에 대한 인지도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 다양한 음식들을 함께 소개하면서 국내에서 개발한 품종이 있고, 그리고 이런 품종을 가지고 다양한 음식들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우리가 즐기고 있다라는 것을 홍보하고 싶은 마음에 그런 행사를 기획을 했었습니다. 2011년도에 제가 처음 와서 그 자원을 수집을 해서 학교 농장에서 그 아주 작은 면적에서 처음 시작을 했었었는데, 가을에 동네 분들이 와가지고 옥수수를 다 따먹었습니다. <laughs> 그 해 한 해 농사를 완전히 다 놓친 거죠. 육종하는데 보통 10년이 걸리는데 1년이 날아가 버리는 겁니다. 그 유튜브 채널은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휴대폰으로 직접 편집을 하고, 가능하면 시간을 안 쓰기 위해 가지고 뭐 옮겨서 컴퓨터로 옮겨서 이렇게 작업하기보다 짬짬이 시간 나거나 기차를 타고 출장을 간다거나 뭐 이렇게 할 때 그때 휴대폰으로 모든 걸 편집해서 올리고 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좀 아무래도 퀄리티도 좀 떨어지고 좀 프로페셔널하지 못하게 보이는데, 그것도 의도된 기획 의도입니다. 예, 교수가 너무 프로페셔널하게 영상 편집해 가지고 올리면 뭔가 페이크 같고, 그래서 일부러 좀 아마추어적으로 좀 보이는 그런 면들 일부러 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그 대학교에서 실제 품종을 개발을 한다거나 육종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손에 꼽을 만큼 드뭅니다. 생각보다 육종학 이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가르치시는 분들은 꽤 있지만, 실제 육종을 하면서 그 경험을 가지고 육종학을 가르치시는 분들은 굉장히 드뭅니다. 그게 대학에서는 육종을 하는 게 실질적으로 그렇게 쉽지 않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전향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처음 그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를 오면서 자기는 새로운 품종을 개발해서 이 인류의 식량난을 어떻게 기여를 해보겠다라고 하는 학생들은 굉장히 많은데, 실제로 마지막까지 육종을 전공을 해서 육종 쪽으로 진출을 하는 학생들은 거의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만큼 좀 쉽진 않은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연과 함께 할 수 있고 또 동시에 사무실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사무실에서 컴퓨터만 보고 일을 하는 게 너무나 따분하다고 생각하시는 학생들이라면 한 번쯤 도전해 볼 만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 육종을 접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는 어느 대학교를 가도 쉽지 않을 거라고 보고 충북대학교를 오시면 그런 기회를 접할 수 있는 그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충북대학교로 오십시오.